내 인생 행복 프로젝트 용도변경 TV 손주 바보 할배 할매.
하지?
할머니가 천자지?
석현이는 예뻐요.
할머니는 예뻐요.
아이고, 우리 석현이.
아유, 우리 할머니.
<laughs>
아유, 우리.
아이고, 끄끄끄 우리 할 우리 석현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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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할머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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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현이.
아이고, 요것이 요것이 요것이.
끌 거야, 끌 거야.
하지?
할머니가 천자지?
석현이는 예뻐요.
할머니는 예뻐요.
아이고, 우리 석현이.
아유, 우리 할머니.
<laughs>
아유.
하하, 이런 맛에 힘들어도 손주 본다.